돼요.
네, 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. 예, 상반기 운세 12띠 다 올렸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예, 제가 예, 할아버지 할머니께 또 말씀드려서 좀 몇 분만 조금 다시 추가적으로 예, 좀 봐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
네.
예, 쥐띠 37세 갑자생입니다. 지금 37 갑자생님들 선택의 기로에 서서 이걸까 저걸까 지금 굉장히 많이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.
네.
예. 아무래도 또 상반기이다 보니 또 뭐 옮기신다라든가 아니면 새로운 계획이 있어서 뭐 이런 어떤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선택을 예, 잘 하셔야 돼요. 이 선택이라는 거는 내가 꼭 뭐 일을 하는 것도 거기에도 어떤 선택이라는 건 사람은 뭐든지 선택은 본인이 해야 되잖아요.
네.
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에서 선택. 자꾸 이렇게 사람한테 휘둘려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휘둘리지 마시고 아주 꼼꼼하게 잘 생각해서 사람을 선택하는 거나 내가 일하는 거 어떤 계획에 있어서 내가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잘 하셔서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곱씹어보고 생각하시고 해서 올바른 선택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용띠 33세 무진생입니다. 예, 33세 무진생이신 분들은 올 상반기 때 내가 어느 쪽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올 한 해가 정말로 어떻게 되느냐 아느냐에 그렇게 크게 상반기 때 이렇게 뭔가 힘이 이렇게 좌우가 돼요.
네.
예. 그리고 여기에는 또 여자든 남자든 혼자이신 분들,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 있죠.
네. 네.
그분들도 이 상반기 때 잘 선택을 하셔야 돼. 요번에 상반기 때.
네.
그래야 그게 잘 이루어지고 인연도 이렇게 쭉 깊게 갈 수 있어요.
네.
예. 그래서 뭐 사람으로 인해서 연인관계든 이렇게 하면은 막 결혼까지도 갈 수 있어요.
네.
상반기 때들 잘들 또 나한테 또 어떤 인연이 맺어졌을 때 그분들하고 잘 하시면은 결혼도 할 수 있으시고 또 어느 선택에 있어서도 하여튼 이 상반기 때 진짜로 중요하신 분들이세요. 무진생이신 분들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고 이거 내 얘기 같은데? 딱 그러면 딱 그분들 이야기일 거예요 아마.
네. 예.
예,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움직이는 방향 이런 것들도 잘 선택하셔야 돼요. 움직이는 방향. 집도 나오고 아무래도 내가 이제 다니고 있던 아니면 내가 종사하고 있던 이렇게 바뀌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에서도 선택을 잘 하셔서 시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.
네.
예. 그래서 정 뭐 이거 도저히 잘 모르겠네.
예, 예.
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럴 때는 또 저한테 또 전화 한번 주세요. 제가 또 딱 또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.
네.
예. <laughs> 자, 토끼띠 46 을묘생입니다. 예, 46 을묘생인들은 특히 가족으로 인해서
네.
이 가슴에 깍 차서 무게감이 너무너무 많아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집안에 우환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.
네.
집안에 우환이 많아. 신랑 때문에도 그렇고 내 자손들 때문에도 그렇고 본인도 마찬가지고.
네.
그래서 밤을 새고 눈물을 많이 흘린다고 하십니다.
네.
예. 그렇게 힘들다고 해서 뭐 이혼으로 하니 아니면 내가 자식을 버릴 거야 아예 그냥 막 이러시는 분들도 지금 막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 자손 버릴 수도 없는 거고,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이혼할 수도 없는 거고, 이혼하고 나면 뭐 어떻게 하려고.
그렇죠. 네.
그것도 잘 신중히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정이나 이혼해야 되실 분들은 이혼하셔야 되겠지만 그래도 웬만하면은 좋은 쪽으로 해서 또 자손들이 속썩일 때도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
집안에 한 번에 이렇게 또 우환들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들어오면은 사실 힘들거든요.
네.
이게 자손이 그러면은 신랑도 그러고 또 와이프가 그러면은 또 자손들이 서로 다 뒤엉켜서 이렇게 이렇게 연주연주 되거든요.
예.
예. 상반기 때는 예, 이런 거 집안의 우환이나 몸으로도 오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 잘들 웬만하면은 좀 서로 서로들 이해들을 좀 하셔서 상반기 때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새로 시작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예.
예, 예, 우리 상반기 때, 예, 요거만 조금씩들만 조금 다시 한번 더 생각하신다라면은 상반기 때 좋은 출발이 시작될 거예요. 예, 다음 영상으로 만날 때까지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. 예, 행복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